클레오파트라가 아름다움을 간직하기 위해 사용한 벌화분. 생명 유지와 성장에 필요한 수많은 영양소. 벌화분 속에 숨어있던 자연의 비밀. 비엘리가 그 비밀을 찾아냈습니다. 비엘리의 첨단 나노바이오 기술로 벌화분의 단단한 껍질을 완벽하게 파쇄하는 데 성공. 그 결과 벌화분의 천연 성분을 자연 그대로 담은 비폴른 사이언스. 기능성 천연 화장품 비엘리가 탄생했습니다. 꽃의 아름다움을 탄생시키는 숨겨진 자연의 비밀을 풀고 세상에 처음 나온 비엘리. 투명한 피부톤을 형성하는 타임 리페어 앰플. 탄력 있는 페이스 핏을 형성하는 타임 리페어 세럼. 윤기나는 페이스 핏을 형성하는 타임 리페어 크림. 자연의 생명력으로 되찾는 맑고 투명한 봄날 같은 피부. 살아 숨쉬는 젊은 피부. 이를 통한 아름다움과 자신감. 자연 그대로의 아름다움을 추구합니다. 비엘리.